진짜 춥다. 너무 추워요, 진짜. 퇴근하면서 족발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채소하고 그리고 이거 청경채 볶은 거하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별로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갑자기 그냥 오랜만에 족발이나 먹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사왔어요. 여기가 성남에서 진짜 유명한 집이거든요. 오! 이게 행복이다. 국물 필요해서 하나 데펴왔습니다. Welcome to 산달리. 마지막에 너무 슬프다. <laughs>
두부를 한 봉지 넣어줘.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퇴근을 할 건데요. 제가 그걸 살 거예요. 사과하고 바나나를 사야 되거든요. 근데 진짜 거짓말하고 저 사과 4개가 13,500원 넘는 거예요. 저 슈퍼 갔다가 집었다가 13,500원? 냅두고 왔거든요. 근데 비마트 봐도 사과가 너무 비싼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비싸다, 못 사 먹겠다 이러고 있는데 그래도 사과를 꼭 먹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이마트에 가서 사과를 사기로 했습니다. 가는 김에 바나나도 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롯데리아 쿠폰이 있어가지고 그 옆에 바로 롯데리아가 있어서 롯데리아에서 햄버거까지 이렇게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바나나를 초록 색깔로 사왔거든요. 이게 근데 오래 두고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초록 색깔 바나나를 그냥 좋아해요. 저 이거 안 익었을 때 먹는 바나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오히려 익은 바나나 그게 너무 싫어요. 안 익은 바나나 먹으면 약간 시큼하고 약간 그런 맛이 있거든요. 생생한 맛이 있는데 그 맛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샀는데 저랑 같으신 분이 있는가요? 그리고 이거 15,000 얼마짜리인데 이마트 포인트 있으면 할인돼가지고 10,000원 초반에 샀습니다. 진짜 6개에 10,000원 초반이라는데 제가 과일 안 사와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비싸네요, 과일이. 그리고 제가 쇼핑을 2개 했습니다. 아니, 이제 좀 심심해가지고 쇼핑을 좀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맨투맨인데 진짜 귀여운 맨투맨. 요거는 크림인데 톤업이 되는? 근데 바르고 자도 되는 약간 그런 기초 스킨케어인데 톤업이 되는. 저도 이거 유튜브 보다가 영업당해서 샀는데 이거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살까 말까 진짜 고민했던 건데 장바구니 쿠폰이 들어서 샀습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맨투맨입니다. 제가 뭔가 생각한 것보다 더 진한 색감이 아니라 가지고 살짝 아쉬운데 채도가 낮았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느낌을 원했는데 어쨌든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기장이 짧거든요. 일부러 좀 기장 짧은 맨투맨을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샀어요. 저 이제 잘 어두웠거든요. 근데 진짜 거짓말 너무 건조해서 제가 입술 각질을 뜯어 잡는 버릇이거든요. 입술 각질을 너무 다 뜯어잡았더니 입술이 완전 장난 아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발라놨습니다. 촉촉하게. 여러분도 건조하지 말고 촉촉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필라테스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필라테스였어요. 한 30회 정도 개인 레슨을 받았는데 잠깐 쉬었다가 아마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제 학교 후배가 필라테스 샵을 오픈해가지고 그쪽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는 정리를 하고 잠깐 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더 연장을 하지 않았고요. 방금 컨텐츠를 하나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컨텐츠도 올릴 거고, 원래 되게 빨리 찍고 싶었던 컨텐츠였는데 미뤄진 경향이 있지만 어쨌든 올리게 돼가지고 뿌듯합니다. 그래서 그거 편집도 해야 되고 일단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요걸 먹으려고요. 바나나, 사과, 그리고 위에다가 100% 땅콩버터. 다른 거 안 들어가고 땅콩만 딱 그 짜낸 그 식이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 올려가서 먹을 겁니다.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달달한 땅콩버터 말고 진짜 땅콩만 이용해서 100% 땅콩버터. 와, 다 먹을 때까지 까먹고 영상 안 찍고 있어요. 바나나랑 하니까 바나나가 좀 약간 부드럽잖아요. 그냥 땅콩버터도 빡빡해가지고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사과랑 땅콩버터가 잘 어울려요. 사과 살짝 촉촉하잖아요. 원래 근데 아침에 이렇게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것만 먹기엔 배고픔이 없잖아 있어요. 이것까지 먹어줘야 돼.
어? 계란 곰팡이 폈다. 배고파서 이거 하나 더 돌렸어. 씻으려고 하는데요. 일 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운동하고 온 날은 밥을 먹으면은 그 다음에 진짜 피로해요. 노곤노곤해지고 막 이제 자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가볍게 먹었잖아요. 가볍게 먹으니까 그런 느낌이 완전 덜한 거예요. 되게 신기함을 느끼고 있어요. 이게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원래 진짜 이런 효과가 있는 건지 계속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어나서 이게 나갈 준비를 다 마친 겁니다. 이제 옷 갈아입고 출근을 해드려야 할 건데요. 어제 좀 일찍 자고 오늘 좀 늦게 일어났더니 개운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일할 게 많기 때문에 힘을 내려고 좀 잠을 많이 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을 할 거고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제 가볍게 먹었더니 진짜 잠이 덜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진짜 제 기분인지 아니면 정말 그런 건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오늘도 집에 가서 가볍게 산뜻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과가 엉덩이 같이 생겼다. 진짜 사과 너무 엉덩이 같잖아요? 오늘도 여기다가 100% 피넛버터.
너무 맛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맛 닭가슴살. 이건 오이무침 엄마가 해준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 시간이 됐는데요. 어제 간만에 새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분량 감이 안 잡혀가지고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침 10시 반까지 편집을 한 거예요. 다크서클이 진짜 진하긴 하다. 어때요? 이런 수척해진 모습? 그래서 아까 또 점심 먹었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점심 맛있게 먹어가지고 앉아있으니까 졸려요. 그래서 계속 서가지고 영화 보고 TV 보고 이랬더니 또 시간은 가더라고요. 눈도 진짜 맵싹하죠? 어머, 실핏도 터진 거 봐. 오늘 진짜 간만에 이렇게 새벽에 안 자고 작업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뭐 이런 일이 또 없을 것 같긴 한데 내일부터는 또 바쁜 게 시작되기 때문에 약국에 가서 글루콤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편집할 거 있어가지고 그거 마무리도 해야 되고 그럼 퇴근하시죠. 글루콤 사러 가는데 또 온누리 약국이 닫혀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요거 5,000원짜리하고 10,000원짜리 샀습니다. 5,000원짜리 살까 하다가 10,000원짜리면 더 좋겠지 해가지고 자기 전에 요걸 하나 먹고 자려고요. 아니 근데 오늘 달이 미쳤는데? 와, 눈으로 감상 좀 하다가 갈게. 진짜 너무 예쁘다.
전 집에 와가지고 일단 과로사 하기 전에 좀 자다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나가지고 밥을 먹을 건데 원래 밥을 먹고 자도 되지만 밥을 안 먹고 자는 이유는 속이 더부룩하기 싫어요. 10,000원짜리 산 거 요걸 먹고 자줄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거 사왔어요. 빵부장. 저번에 소금 빵부장 그거는 실패했거든요. 초코 빵부장 궁금해서 사왔어요. 지금 하나 먹어볼까? 왠지 그냥 초코 캐러멜 콘 맛일 것 같은데. 초코 맛이 아니라 달고나 맛 같은데. 미친 듯이 자다 일어났더니 4시간이 흘러있어. 와, 지금 거의 잠에 취해 있거든요. 일어나가지고 할 일도 할래요. 아, 그냥 밥은 오늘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민주랑 일을 하는데 민주가 연준이 집 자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잠깐 뭐 주러 들린 거예요. 감격스럽게. 네, 설명해주세요.
아, 이거는 지금 주려는 건 아니고, 이거는 내가 까나페 해주려고 가져왔어.
어어. 뭐야? 맛있겠다.
이거는 너랑 그때 같이 살 때 해줄게.
에휴.
이거는 뭐냐면 별거 아니에요. 엄마가 양념게장을 해줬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근데 하나는 우리 스마트에서 점심으로 먹을 것도 쌌고, 요거는 엄마가 너랑 어머니 따로 또 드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가지고.
<gasps> 미쳤다. 착해. 진짜 너무 친절해. 잘 먹겠습니다. 와, 이 밤에 여기 잠깐 들다가는 너는 진짜 대단한 녀석이긴 하다. 진짜 넌 내가 인정한다.
그지? 네, 맛있게 먹어요.
고맙습니다. 방금 민주는 이제 다른 친구네 집으로 떠났고요. 어차피 내일 아침에 같이 만나가지고 출근을 할 거기 때문에 민주 차 안에 잠깐 수다 떠는데 게장 줬는데 게장 냄새가 너무 미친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밥 한 숟갈 조질까 하다가 원래 오늘 계획이 자다 일어나서 컵누들 마라샹궈를 해먹는 게 계획이었거든요. 아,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간만에 나이 셌더니 장난 아니다. 다시 자고 내일 또 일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나 그냥 자야겠다. 나 그냥 잘래. 아무도 못 막으셈.